아! 와, 겐지장이 김규식 지려버렸다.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이거?
힐러 힐러 아나부터 아나부터.
근데 루시오 개피, 루시오 개피, 루시오 개피, 루시오 개피, 솔저 개피, 루시오 개피. 오케이.
야, 학살 씨발 미쳤네. 씨발 아개 씨.
와!
와, 너무하네.
뭐 하는 거야?
야, 뭐야? 이거 리얼 학살님 영상 똑같은 거 아니냐 이거? 야, 비켜! 비켜 새끼야, 비켜! 씨, 비켜! <laughs> 지렸다. 안착시켰다. 이것이 오버워치 고수. 뭐야 이건 또 <laughs> 뭐야? 뭐하는 놈들이야? 덫이 그렇게 좋니 얘들아? 우와. <laughs> 아 깜짝이야. 아이 깜짝이야. 아, 엄마. 엄마! 아! <laughs> 아 뭐야 위도. 야 위도 존나 잘 쏴. 야 위도 존나 잘 쏴. 아 무빙. 윈스턴 위기, 윈스턴 위기. 우리 팀 윈스턴 위기.
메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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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짐 메카.
아나 뒤에, 아나 뒤에 봐 우리 윈스턴. 아 나이스.
아, 나
<laughs> 저는 사실 엑스맨입니다.
10세야.
부름을 받고 당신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<laughs> 뭐야 이거? 어? 에? 뭐야? 뭐? 예라이? <laughs>
아, 라인을 또 하라고? 은나라야, 내가 안 할게. 네가 라인 할래? 이런 그지 같은 새끼들. <laughs>
여.
여. <laughs>
오 씨발 존나 많아 안에.
야 힐 밴 다. 야 힐 밴 다.
어 이거 힐 밴 뭐야?
튕겨냈어. 개꿀?
제가 heal ban 넣었어요.
제가 윈스턴 스킬 중에 힐 밴 있거든요?
힐 밴 튕겨냈다고.
겐지가 어떻게 튕겨내기를 써요. 정치를 하려고 해도 좀 그럴싸하게 해야지.
알방 그럴싸하게 해야지.
오케이 오케이. 은피가 튕겼어 사실. 주먹으로 존나 세게.
<laughs> 예라 이 새끼야. 오. <laughs>